자, 그럼 이제 우리가 리스트부터 한번 하나씩 볼까요? 자, 리스트는 되게 쉬워요. 왜냐하면 배열이랑 똑같기 때문이에요. 자, 배열이랑 똑같다는 건 도대체 뭘 의미하는 거죠? 배열이랑 똑같다는 얘기는 순서가 있다는 걸 의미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순서가 있기 때문에, 예, 순서가 있기 때문에 인덱스 번호를 가지겠죠. 자, 인덱스 번호는 어디에서부터 시작합니까? 인덱스 번호는 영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자, 그래서 리스트 쪽 쓸 때는 인덱스 번호가 되게 중요한데 절대 나올 수 없는 값이 있어요. 마이너스 일이요. 네, 이런 거 할 때 네, 조심해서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가변적인 배열이다. 그 다음 원하는 데이터가 뒤쪽에 위치하는 경우에 속도에 문제가 있다. 자, 이거 어, 가변적인 배열이라는 얘기는 뭐죠? Java에서의 배열은 뭐가 단점이에요? 처음에 크기를 고정시켜야 된다는 거죠. 근데 array list는 이런 방식을 써요. 처음에 자, 이렇게 열 개를 만들어 놨어요. 앞에 배열 잘 보세요. 앞에 열 개를 만들어 놨는데 처음에 열 개를 만드는데 꽉 찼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이제 예를 들어 어, 얘가 내부적으로 변수라고 합시다. 얘를 얘가 리스트라는 변수라고 합시다. 열 개 꽉 찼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스무 개를 새로 만들어요. 네. 그 다음에 열 개를 카피를 떠요. 이때 쓰는 게 바로 시스템 점 array copy죠. 아마 배열 쪽에 method 설명해 드린 적이 있거든요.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자, 그래서 열 개를 카피 뜬 다음에 리스트가 얘를 가리키게 갖고 하고 얘는 null, null로 그냥 지워버려요. 얘는 그냥 null로 그냥 끊어버린다고요. 그럼 이제 우리가 리스트에다 작업하면 여기에 열한 번째 들어가고 열두 번째, 열세 번째, 열네 번째 이렇게 들어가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완전하게 가변 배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실 사이즈 제, 제한이 있습니다. int의 크기만큼만 가능합니다. 자, 단점은 뭐냐? 단점은 이제 여기가 이렇게 늘어나요. 계속 늘어납니다. 계속 늘어나면 뭐가 문제예요? 그쵸? 뒤에 있는 데이터를 뒤질 때, 앞에서부터 막 찾을 때는 속도가 빠르겠죠. 근데 뒤에 있는 데이터가, 데이터가 뒤에 있어요. 그러면 이게 검색을 십만 개면 구만 구천구십구 번, 뭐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번 검색을 해야지만 마지막 원하는 데이터를 끄집어내겠죠. 이런 것 때문에 속도가 좀 느리죠. 예. 그 다음에 그 안쪽에서 구현되어 있는 거 equals를 이용을 해서 데이터를 검색을 해냅니다. 예. 자, 아마 equals를 한 번이라도 좀 제대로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그래서 한번 예제 하나만 만들어 봅시다. 자, 이건 뭐 나중에 예제를 하도록 하죠. 자, 여러분이 사요, 사람의 이름을, 어, 숫자를 하나 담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게요. 로또 볼이라고 하죠. 됐습니까? 자, 컬렉션 자료 구조를 어떻게 써먹는지 보셔야 돼요. private int num 적겠습니다. 자, public 네, 생성자 하나 만들게요.
됐습니까? 자, 그러면 네. this 점 num은 num 되죠. 자, 얘 넣어요. 그 다음에 제가 override 하나 할게요. Override 하나 해볼게요. equals라는 method 하나 override 하겠습니다. 자, 뭐로 override 할 거냐? 다른 로또 볼이랑 비교하는 거예요. 됐어요? 아, 죄송합니다. 네. 자, 다른 로또 볼이랑 비교를 하는 거예요. 자, 다른 로또 공, 네, other ball, 네, downcasting 할게요. 자, 코드가 좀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근데 지금 여러분이 잡아야 되는 건 개념이지 이 코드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이거 봅시다. 지금 equals가 언제 쓰이는지 보자라는 겁니다. 네. 자, 좀 엉뚱하게 만들어 볼까요? 자, 제가 여기다가 sysout 주고요. 제 array list가 equals를 통해서 동작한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거부터 증명해드려야 될 거 아닙니까, 제가. 그죠? 자, 그래서 지금 다른 공에 예, 제가 뭐 할 거냐. 현재 공의 번호랑 예, this 점 num 해주면 뭐예요? 현재 공의 번호고요. 예, 그 다음 뭐예요? other ball 점 num 해주면요. 다른 공의 번호를 지금 비교해서 같으면 true, 아니면 지금 false 하게끔 만들어 놓은 거죠. 이해되십니까? 자, 이 코드 하나 만들어 보죠. 자, 리스트에다 담겠습니다. new 클래스에서 ball list ex라고 만들어 드릴게요. 자, 여기다 담아요. 이제 array list 하나 만들게요. 자, generic이라는 게 뭐 간단하게 생각하시라고 그랬죠. 여기에 뭘 담겠다? 로또 볼 타입의 애들만 담겠다라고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거 담았어요. 자, 이제 만들어 놨고요. 담겠습니다. list 점 add 해서 new 로또 볼. 자, 일 번 담자. 자, 이 번 담고 삼 번, 사 번 공 담았습니다. 자, 결과물 보시죠. 이거 찍으면, 자, 우리가 이런 거 객체 만든 다음에 찍으면 뭐 나오죠? 골뱅이 나오잖아요. 골뱅이. 자, 그 골뱅이 값이 사실 hash code 값이거든요. 요거 나오잖아요. 자, 그래서 toString method로 override 해주면 이제 더 이상 골뱅이가 나오지 않아요.
자, toString 하나 만들어 주죠. 자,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이제 결과를 보실게요. 결과 딱 보시면, 아, 네. 일 번 공, 이 번 공, 삼 번 공, 사 번 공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됐어요? 자, ArrayList는 이렇게 순서대로 들어가요. 근데 재밌는 건 ArrayList는 배열에서 우리가 필요한 모든 기능이 다 들어있어요. 자, 그렇다면 검색을 할게요. 내가 삼 번 공을 찾고 싶어요. 잘 보세요. int 삼 번 공의 번호를 찾겠습니다. 몇 번째 순서에 들어있는지 찾아보죠. index of. 어? 이거 보세요. C 언어로 짜면 이거 어떻게 찾을까요? 막 루프를 돌면서 내가 원하는 공 삼 번 공 찾겠죠. 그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완전히 이거 뭐예요? 와, 완전히 새로운 객체를 집어넣네요. 그죠? 완전히 새로운 객체를 집어넣어서 그냥 뭘 확인해봐요. 이거 찾아봅니다. 와, 우리가 지금 루프 돌렸어요? 이게 C 언어와 Java의 차이예요. Java 언어는 객체가 잘할 수 있는 작업은 객체가 해요. 자료 구조에서 얘네들이 비교하는 작업은 얘가 제일 잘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Java 언어에선 객체들끼리 스스로 막 비교를 하는 방식을 쓰는, 씁니다. 자, 보시죠? 보이세요? 보이세요, 이거? 이상하죠? Equals 출력됐죠? 이거 뭐 의미하는지 아시겠어요? 예. 이 안에 삼 번 공이랑 일 번 공 비교했고, 삼 번 공이랑 이 번 공 비교했고, 삼 번 공이랑 삼 번 공 비교, 이러하는, 이런 스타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보세요. 리스트 안에 들어간 객체가 서로 다르지만 검색이 가능해요. 뭐를 override 하시면, 네, equals를 override 하셔야 돼요. 리스트 안에 들어간 애들은, 예, override에서 equals를 override 해주면, 예, 데이터 검색하는데 여러분이 루프 같은 작업을 안 하셔도 돼요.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다만 equals는 뭐가 문제예요? 데이터가 많을 때 속도가 떨어진다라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set은요. 자, 제이디케이 소스 내에서 가장 많이 있는 애가 바로 이 set이에요. HashSet. 자, 순서 없습니다. 순서 없고요. 그냥 주머니예요. 그냥 막 담기는 거예요. 네. 대신에 이제 속도는 빨라요. 그래서 순서가 없기 때문에 책장에다가 막 마구잡이로 책을 넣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속도는 빠르지만 정렬이 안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거 저희가 할 때 검색하는 속도는 좀 빠르지만 예, 정렬하려면 별도의 처리를 해줘야 됩니다. 뭐 예제를 보시면 그냥 간단하게 예제를 만들어 놨으니까 그냥 보도록 하죠.
예제를 보시면 이런 거예요. 그냥 자, 문자를 막 담았죠. 문자를 막 담아놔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문자를 담았는데 결과를 보시면 순서가 우리가 넣을 때 분명히 일 번부터 넣었거든요. 근데 순서는 이렇게 틀리게 나와요. 그죠? 자, 그럼 검색은 어떻게 하면 되나? 검색은 똑같아요. set점. 자, 뭐 있을까요? 찾아보는 거죠. 예, contains. 뭐 있을까요? 어, 너 이거 있니? 이거 있니, 없니? 뭐 이런 거 찾아내는 겁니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뭐, 지금 보면 뭐, remove 보이시죠? 그죠? 그 다음 사이즈 보이시고, 어, 이걸 뭐로도 바꿀 수 있죠? 뭐, 배열로도 바꿀 수 있고. 이런 종류의 온갖 종류의 method들이 있어요. 근데, 생각하시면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아, set은 뭐 할 때는 빠르다. 검색할 때는 빠르다. 예. 이것만 기억하십시오. 어, 이거 끄집어내는 거요? 끄집어내는 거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자, 우선 set은 빠르다 라는 거 하나 생각하시면 돼요. 예. 지금 여기 보시면 둘이 주소값 비교하고 그 다음에 equals 비교해서 이렇게 동작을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도 모든 자료구조들은 예, 주소값만 비교하는 게 아니라 equals, equals method 반드시 사용한다라는 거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막 집어 넣으시면 돼요. 자, 이거는 이제 나중에 한번 예제에 또 나올 일이 있을 겁니다. 자, map 봅시다. 자, map은 키와 값의 형태로 데이터를 보관합니다. 예, 뭐 별거 없습니다. 예, 가장 여러분이 많이 쓰시는 게 이제 hash map이에요. 자, 키만 찾으면 예, 데이터를 분배를 해서 찾아냅니다. 자, hash 구조는요, bucket이라고 얘기하는 이 얘네들을 이제 뒤에다 있는 애들을 bucket이라고 얘기하는데, 자, 이렇게 방이 정해져 있어요. 일 번 방 이렇게 들어가고 이 번 방 이렇게 들어가고 삼 번 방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방이 골고루 퍼져 있으면, 그리고 이 안에 있는 게 골고루 있으면, 그러니까 찾을 때 얘를 찾으면 이제 몇 개만 검색하면 돼요. 이 안에서만 검색을 하면 되죠. 이게 식별 코드죠. 네. hash map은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hashing이라는 알고리즘 자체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키를 찾아서 네, 값을 찾아가는 구조인데 hashing이라는 알고리즘 자체는 이렇게 구성돼 있고 데이터 담는 건 뭐 아예 너무나 뻔한 얘기예요. 그냥 사전이랑 똑같아요. 사전이랑. 예. 그냥 여러분이 키 값은 가벼운 애를 넣으시고요. 예. 키값 이거 완전 사전이에요. 완전 사전입니다. 자, string string으로 가죠. 예.
map 해서 new hash map 만들고 string string 만들겠습니다. 자, 그냥 막 집어넣으시면 돼요. 별거 아니에요, 이거. 네. 사실 이 부분은 동영상 강의 사실 찍기가 되게 싫었는데, 왜냐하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집어넣을 때 그냥 put으로 집어넣으시면 됩니다. 자, 일 페이지 집어넣죠. 됐습니까? 네, 이제 여기 일 페이지에 내용물 넣겠습니다. 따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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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겠습니다. 자, 이 페이지 집어넣죠. 자, 그러면 이 페이지의 내용물, 네, 집어넣겠습니다. B로 시작하게 띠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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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겠습니다. 자, 찾을 때는 간단해요. 뭐만 있으면 되냐? 키만. 네. map점 get 할 때 키를 던져주시는 거예요. 자, 이거 봐요. 이렇게 던져주시면 얘가 그냥 끄집어내는 거예요. 자, 근데 사실은, 네, 이 번 지금 찾아냈죠. 네, 지금 이 찾아냈잖아요. 그죠? 아, 아니, 잠깐만요. value. 그죠? 요 내용만 나오죠? 자, 근데 map 한번 봅시다. map 한번 보시면 어떻게 들어있어요? 네. 어? 순서가 지켜요? 안 지키죠. 얘한테 중요한 건 그게 아니라니까요. 얘가, 얘한테 중요한 건 키예요, 키. 예, 키들을 따로따로 보관하는 형태란 말이에요. map은요, hash map은, 예. 지금 이거는 hashing 알고리즘을 설명하려고 그런 거고, map은, 어, 여러분 그 목욕탕에 가시면 라커룸 같은 거예요. 자, 그러면 키 값들 따로 보관해 놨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제 객체들은 이쪽에 있어요. value 값들이라고 얘기하는 애들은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아, 이 키를 어떻게 하면 빨리 찾을까? 그때 뭘 쓰자. hash라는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키를 빨리 찾자. 그래서 객체 찾아가자. 객체 찾아가자. 객체 찾아가자라는 방식이에요. 자, 그래서 키 값은 뭐가 있으면 안 되겠습니까? 키 값을 빨리 찾으려면 키 값이 똑같은 애가 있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키 값은 중복이 안, 허용되지 않습니다. 네. 왜요? 키가 똑같으면 그러면 어느 걸 찾아야 되는데? 그죠? 그래서 키 값은 덮어 써버려요. 예를 들어 이거 보죠. 자, 제가 이렇게 다시 집어넣어요. 하나 새로 집어넣어요. 이번에 근데 키값이 똑같아요. 키값이 똑같은 애인데 문자열이 그냥 Z만 쫙 들어가게끔 만들어놨어요. 됐어요? 자, 그럼 검색을 해보면, 아, 일단 결과 보시죠. map을 보세요. 이 안에 내용물이 지금 세 개를 넣었잖아요. 근데 내용물 보시면 마찬가지로 몇 개밖에 없어요. 두 개밖에 없죠. 키값이 똑같으니까 덮어 써버리는 거예요. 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얘가 키만 알면, 키만 알면, 그러니까 영어 사전이랑 똑같거든요. 여러분이 찾고자 하는 키만 알면 빠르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에요. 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 키와 값으로 보관해놨다 끄집어낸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애들은 언제 예제로 쓰기 딱 좋을까요?
자, 이런 거죠. 예를 들어 여러분 회원 데이터 있잖아요. 회원 데이터를 잘 보세요. 회원 데이터를 갖다가 배열에다 넣으면, 천 명을 넣으면, 제가 말씀드렸죠. 리스트의 단점은, 선형 리스트의 단점은 이거를 쫙 루프를 돌면서 검색을 해야 되잖아요. 자, 근데 회원이면 아이디가 있을 거 아니에요. 아이디들만, 아이디들만 따로 키값으로 따로 보관하고요. 객체들 따로 보관해주면 얘네들은 아이디만 착 찾을 거예요. 근데 이런 식으로 해서 찾을 거예요. 아이디가 만약에 아이디의 해시 코드 값이 일이었다. 그럼 요 안에서 딱 찾겠죠. 됐어요? 그럼 요거 찾았어요. 그럼 얘는 한 번, 두 번, 세 번 만에 나와요. 그죠? 이해되십니까? 이 안에 찾는 알고리즘을 보니까 얘는 세 번 만에 막 나와요. 근데 얘는 백 번이면 구십구 번 뒤져야지만 마지막 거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얘는 운이 좋으면 한 번, 두 번, 세 번. 뭐 여기 있으면 세 번. 얘는요, 여기 있, 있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만에 나와요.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빠르게 찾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키값 빠르게 찾으면 원하는 객체에 접근하는 방식을 쓰는 게, 예, 맵 계열의 방식이고, 지금 여러분한테 설명드린 이거는 hashing의 방식이에요. hashing 알고리즘 중에 이제 가장 대표적인 방법 하나 소개해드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tree map이라는 애가 있죠. 트리. 아, 네, 여기 있는 게, 하, 트리는 사실 좀 설명하자면 길거든요. 잠깐만 쉬었다가 우리 설명을 드릴게요.